오늘 이 시간은 을사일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라는 것은 내가 을목의 오행에 들어있다는 것이고, 나의 을목은 모든 나머지 육친관계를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을목에서 을사, 사를 본다는 것은 사화, 그러니까 화의 기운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과 화의 관계는 목은 화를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낳는, 내가 생하여 주는, 목생화니까 생하여 주는 입장에서는 식상이 될 것입니다. 을사는 배우궁이고 또 부부궁이기 때문에 배우자가, 나의 배우자는 사화로 들어왔으면 나는 배우자를 볼 때 사화는 상관이기 때문에 상관, 나의 직장 상사라는 상관이 아니고 관을 상하게 하는 상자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직업이나 또는 나의 명예나 혹은 나의 승진하는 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오히려 방해하는 입장이 바로 배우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윗사람으로부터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할 때 방해가 되는 배우자더라 하는 것입니다. 배우자로 인해서 내 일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배우자를 나무랄 것이 아니고 내 사주팔자가 그렇게 들어왔다고 해석을 해야 맞을 것입니다. 물론 그런 나의 배우자를 통하여 이렇게 상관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고 상관 속에는 지장간으로 무경병이 들어있습니다. 무경병이 지장간에 들어있다는 것은 내가 결혼을 했을 때 배우자가 얌전한 현모양처로서 나의 큰 지지자가 되고 내가 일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보필하고 도와주는 그런 입장이 되기도 하지만, 점차 시간이 갈수록 아이가 생기고 나면 내, 나도 그와 더불어 가족을 이루게 되고 결혼을 했고 또 자식도 생기고 하면 모든 것이 안정화되고 책임감도 높아지고 무슨 일을 하든지 잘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국은 점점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오히려 내가 하는 일을 방해하는 일이 자꾸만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식 때문에 또는 남편 때문에 또는 혹은 아내 때문에 내가 자꾸만 일을 그르치게 되고 방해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식이나 배우자의 일탈로 인해서 그 화를 내가 전부 수습을 하고 그 때문에 나까지 욕을 얻어먹게 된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을사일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일간만 보기 때문에 그렇고 나머지 오행을 봤을 때 그 전체를 입체적으로 보고 풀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우선 여기서는 일간 중심이기 때문에 을을 중심하고 나의 오행은 을이고 같은 음양 오행이면 비견이 되고 부모 형제 중에 형제가 되고 나와 음양은 다르지만 오행이 같을 때는 겁재가 됩니다. 비견이 늘어나면 두 개 이상 되게 되면 겁재로 바뀌게 됩니다. 나의 형제가 자매가 이렇게 숫자가 많아지면 자연히 나에게 와야 할 부모의 사랑이 분산될 수밖에 없고 또한 나에게 와야 할 유업도 또한 분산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연히 내, 나의 여러가지 몫이 자꾸만 줄어들게 되는 그것을 겁재라고 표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중심이 되는 두 가지 이외에 나와 상극관계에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의 운과 토의 운을 말합니다. 목의 입장에서 보면 그걸 당하는 금이 있고 내가 그걸 하는 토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두 가지로 상극관계가 있는데 상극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는 나의, 내가 그로 인하여 고생을 하는 그런 입장이 있고 또 하나는 나로 인해서 상대방이 고생을 하는 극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 공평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내가 그걸 당하는 입장인 관성에는 정관과 편관이 있습니다. 목의 입장에서 금은 관성이고 정관과 편관이 있는데 이 정관과 편관은 둘 다 합쳐서 직업이 될 것이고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음양에 따라 달라, 달리 나타나게 됩니다. 음양이 같으면 편관이 되고 음양이 다르면 정관이 될 것입니다. 사주팔자에 만약 경금이 들어왔다고 한다면 그 경금은 나의 입장에서 보면 정관이 되는 것이며 그때는 승진이 잘 된다든지 할 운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극하는 입장도 있습니다. 내가 극하는 입장은 토가 되고 그 토는 내가 관리할 수 있다 하여 재성이라고 하며 그 재성에도 음양에 따라 둘로 나누게 됩니다. 나와 음양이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그 자체의 음양이 아니고, 그래서 나와 음양이 같으면 편재가 되고 음양이 다르면 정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외울 것인가를 생각한다면 육친을 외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외우냐면 비식편편편이라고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비식편편편은 나와 음양이 같은 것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상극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절반은 상생입니다. 상생에도 나를 낳아주는 상생이 있고 내가 낳는 상생이 있습니다. 수생목처럼 나를 생하게 해주는 수는 인성이 되고 그 인성에도 음양에 따라 편인과 정인으로 나누는, 음양이 같으면 편인이 되고 음양이 다르면 정인이 될 것입니다. 나를 낳아줬다는 것은, 나를 생하게 해줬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고 있는 내가 여기까지 있게 해준 모든 은혜와 사랑의 근본이 될 것입니다. 부모와 같이 또는 스승과 같은 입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생하여 주는 것은 자식이라든지 나의 작품이라든지 나로 인하여 생겨난 것들은 전부 인, 상관이 되는 것, 식상이 되는 것입니다. 음양이 같으면 식신이 되고 음양이 다르면 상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을사라고 하면 을은 목이고 사는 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의 입장인 내가 배우자를 사를 볼 때 사화니까 상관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육친을 상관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 속에는 지장간으로 무경병이 들어있고 그 무경병은 정재, 정관, 상관으로도 볼 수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을사 입장에서 사는 어느 정도의 세기를 가지고 있느냐, 나는 배우자의 입장에서 배우자가 얼마나 지금 운이 강한 입장에 있느냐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느냐 하면 사가 십이운성에서 어릴 때 십이운성의 도표를 통해서 살펴보면 사는 욕에 속한다고 봅니다. 욕에 속한다는 것은 십이운성에서 욕은 우리가 십이운성의 순서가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사계절이 있고 그 사계절을 다시 삼 등분을 하면 열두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이운성을 외울 때도 포태양생 네 가지죠. 욕대근왕 네 가지죠. 그러면 여덟 가지가 되잖아요. 나머지 세병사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계절이 있는 것처럼 운이 달이 차면 기울듯이 아주 미미한 운에서 점차 세지다가 나중에는 다시 사그라드는 이런 모든 것이 자연이 이렇게 되듯이 인생에도 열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욕대 근황에 들어가는 것은 상당히 모든 것이 기가 상승하는 기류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욕은 일신하고 우리가 아이를 놓게 되면 목욕을 시키듯이 내가 새로운 각오로 뭔가를 시작하는 것을 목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을, 나무가 새로운 각오로서 시작한다는 목욕을 본다는 것은 어떤 경우겠습니까? 우리가 이 얼은 잔디와 같이 풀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봄에 모내기를 하게 되면 바로 목욕과 같은 입장이 될 것입니다. 모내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씨를 논에 뿌려 놓는 것보다는 모내기를 한번 해줌으로써 훨씬 분화가 많이 되고 또 소출을 많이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신이라는 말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목욕을 통해서 내가 결혼을 통해서 배우자를 만, 만남을 통해서 나의 인생이 획기적으로 전환점을 가져오고 또 발전을 가져오게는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런 을사일주에서는 반드시 결혼을 잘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 이상 을사일주에 대해서 말씀, 제 말씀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전체 사주팔자를 다 보고 풀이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